한국어 시작은 해랑한국어 금해랑입니다. 1월 7일 일요일 아침에 본 덕수궁 설경입니다. 눈이 오면 경복궁, 창덕궁, 창경궁으로 달려가느라 덕수궁 설경은 늘 놓쳤습니다. 궁 3개 돌고 나면 덕수궁까지 볼 여력이 남아있지 않기도 하고 눈이 금방 녹기 때문이지요. 1월 6일 토요일에 눈이 내렸고 7일 아침까지 눈이 녹지 않아서 덕수궁 설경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매주 일요일은 신세계 타임스퀘어에서 한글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수업이 10시 50분부터 시작이어서 아침에 조금 시간이 있습니다. 9시 문 열자마자 부암동 무계원으로 뛰어갔고 무계원 설경 보고 난 후 후다닥 덕수궁으로 뛰어왔습니다. 9시가 조금 넘은 시각인데 관람객이 제법 있습니다. 전각 지붕들이 모두 눈옷을 하얗게 입고 있지요. 눈이 그쳐서 하늘이 제법 파랗습니다. 바닥은 하얗고 하늘은 파랗고 건물들은 하얀 눈옷을 입고 있습니다. 서양식 건물과 동양식 건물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 곳이 덕수궁이지요. 돈덕전입니다. 돈덕전 내부는 박물관처럼 꾸며놓았어요. 그리고 설경을 보러 연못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한글 강의에 늦지 않기 위해서 거의 뛰면서 덕수궁을 보았어요. 덕수궁은 봄에 모란이 아주 예쁘게 피어나는 곳입니다. 특히 이 정관헌 아래쪽에 화계에서 모란이 아주 화려하게 피어납니다. 지금은 앙상한 가지만 있지요. 그리고 진달래와 개나리가 화사하게 피어납니다. 이상하게 덕수궁에는 매화는 한 그루도 볼 수 없습니다. 대신 자두꽃이 피어나지요. 그동안 꽃에 정신이 팔려서 백송이 있는지 몰랐어요. 창경궁과 조계사 그리고 헌법재판소 가면 백송을 볼 수 있는데요. 덕수궁에도 백송이 있습니다. 대한문 옆에 있는 연못으로 왔습니다.
봄이면 영산홍이 섬 가득 붉게 피어나는데요. 지금은 온통 하얀 눈꽃입니다. 눈이 오면 제일 예쁜 나무는 역시 소나무지요. 봄에도 영산홍 한가운데에서 늠름하게 서 있는 소나무가 마치 후궁을 거느리고 있는 왕 같았는데 겨울에는 더 멋있지요. 돈덕전을 나와서 중명전을 찾고자 했는데 못 찾았어요.